아, 이번 신곡에 관여를 했다라고 하는데, 그렇다면 옴짝달싹 못하는, <laughs> 옴짝달싹 못하게 하는, 아, 그런 신곡으로 이렇게 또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.
와, 불타는 남자 마지막 퍼포먼스, 야, 여기까지 이렇게 흘러갑니다. 탁, 여러분들 뭐 반응이 뜨겁습니다. 누나들의 마음은 놓고 있어. 노란수국님, 예쁜 우리님도 너무 귀여웠어요 라고. 예, 남자라는 표현 남자이기보단 너무 귀여워요 라고 하시고요. 예, 깍 이렇게 노란수국님, 너도 이쁘다님도 불타는 남자. 그 대한민국에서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면 먼저 이 오빠들의 계보들을 보시면요, 완전 상남자들은 아니에요. 그쵸? 오빠들을 몰고 가는, 생각해보면 저 아기자기하면서 되게 그, 그 안에 장근육이 있고 그러면서도 되게 막 멋지게 탁 퍼포먼스 한번 보여주고 그런 게 있었잖아요. 어, 서태지 그렇잖아요. 그렇죠? 생각해보세요. 예를 들어서 뭐, 예, 그, 뭐 홍경민 씨도 그랬는데 화끈하게 부른 듯 하면서도 또 귀여움이 또 내재돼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이 합쳐져야 대한민국에서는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. 그런 계보를 한번 생각해보니까 박서진 씨가 또 뭐 귀여움상이 있고 또 어떻게 보면 보호 본능을 일으키면서 그러면서도 한 번은 이렇게 화끈하게 한번, 네, 불타는 남자를 이렇게 딱 부르는데 이 장르 괜찮네요. 예, 뭔가 좀 이렇게 라틴적인 정열적인 그런 음악이면서도 어, 록 트롯으로 가는데 여기 참 박서진 씨가 상당히 매력적인 보이스가 있잖아요. 예, 록 쪽으로 약간 요즘에 스크래치 송으로 쫙 긁어줄 때 좀 화끈한 어떤 소리도 이제 요즘에는 더 구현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렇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좀 어떻게 보면 시원하게도 만들어주고 매력적으로도 다가오고 또 귀여움과 <laughs> 귀여움과 약간 어, 마력적인 그런 것들이 좀 이렇게 오가는 그런 마지막에 이렇게 탁 벗는 퍼포먼스에서 이렇게 딱 이렇게 눈을 탁 앞으로 해야 되는데 약간은 좀 쑥스러웠던 것 같아요. <laughs> 아래로 <laughs> 그랬던 것 같은데, 네, 근데 또 이게 앞으로 또 그, 그런 것들이 좀 박서진 씨의 화끈했다가 또 수줍음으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또 박서진 씨만의 매력, 예, 요런 그러면서도 이게 또, 또 타오르는 듯한 정열적인 어떤 그런 것들도 충분히 충실하게 표현을 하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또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번에 음, 한일 가왕전에서도 약간 그런 매력, 네, 그런 매력. 좀 수줍은 듯 쑥스러운 듯 좀 귀엽고 어떻게 보면 네, 또 이렇게 예쁜 얼굴이잖아요. 예쁜 얼굴인데 거기서 또 나오는 되게 화끈한 한국적인 트롯, 어, 흥나는 트롯, 화끈한 트롯, 거기서 더 불타오르게 치는 장구, 이런 것들의 반전, 요, 어, 그런, 요런 게 아마 또 일본 팬들에게도, 어, 엔카 팬들에게도 새롭게 트롯의 어떤 그런 영역으로 넘어오게끔 하는 그런 박서진 씨만의 어떤 매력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됩니다. 너도 예쁘다님 정답. 예, 예쁜 우리님.
바보같지만
<laughs> 맥주 같은 아, 시원한 목소리. 아, 너도 이쁘다님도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고 계신데요. 아, 또 여름엔 괜찮죠, 그죠? 예, 색, 어, 색상을 탁 이렇게. 제가 또 지방, 지방에서 뭐 이렇게 강연할 일이 있어가지고 그, 그 비비를 좀 열심히 바르다가 보니까는 입술이 허옇게 된 거예요. 어, 이게 또 제가 이렇게 막 바르고 이렇게 가다 보니까 야, 그것도 또 아니더라고요. 사진 찍히는 거 보니까 참 갑자기 창백해져. 참, 아, 지금도 그런 것 같네요. <laughs> 예, 빨갛게 빨간 립스틱 원곡이, 야, 저도 몰랐어요. 이게 구십일 년도 노래라고 하는데 빨간 립스틱이라는 이 설운도 선생님의 노래가 있는지 몰랐고, 이거를 아주 감각적으로 이렇게 또 셔플 리듬으로 이렇게 또 리드미컬하게 더 이렇게 또 그 앞에는 아주 애절한 그 박서진 씨만의, 그러니까 립스틱 뭐 이런 느낌과 박서진 씨의 그 목소리 자체가, 목소리가 예쁘다도 있고 곱다도 있고 거기에 또 파워풀도 있으면서도 거기에 또 어떻게 보면 아, 또 인생의 어떤 그런 애환을 제대로 표현하는 또 한국적인 또 목소리가 있어요. 그냥 단순히 예쁜 목소리가 아니라 그 안에 뭔가 좀 깊이감이 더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어떤 면에서는 이런 빨간 립스틱 이런 음악 안에서는 더 이렇게 또 짙게, 어, 짙은 음색으로 이렇게 또 자리를 잡고, 거기서 이렇게 리드미컬이 탁 들어가면, 셔플 리듬이 들어가면 그냥 아주 짜릿한 어떤 그런 감성을 우리들한테 주는 것 같아요. 상당히 약간 요런 류의 음악들이 참 박서진 씨만의 어떤 그런 옷을 입으면 상당히 오묘하게 잘 맞습니다. 섹시한 듯, 깊은 듯, 트로트인 듯, 그런 브라스 소리와 짠짠 짜잔 짠 막 이렇게 이런 소리와 함께 되게 매력적으로 박서진 씨 목소리가 탁 와닿거든요. 좋은 것 같아요. 좋은 선곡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예, 그런 곡들이 더해지니까 박서진 씨 음악들의 어떤 향연들 우리가 더 많이 느낄 수 있는 것 같은. 이제 앵콜 콘서트가, 앵콜 콘서트가 또 이렇게 어, 함께 하고 있습니다. 부천 콘서트 구월 육일을 끝으로 이번에 또 아주 센세이션했던, 완벽하게 정말 어, 콘서트의 수준도 완벽하게 높여놨다. 트로트 콘서트 이상이다 라는 이런 어떤 관객 평까지 받고 있는 현역가왕 투 콘서트가 많은 사랑을 힘입고 이번 구월 육일을 끝으로 마무리를 하는데, 앵콜도 그냥, 그냥 끝나지 않습니다. 서울 콘서트에서 부산 콘서트까지 앵콜 콘서트가 또 이어지잖아요. 이번에 서울 콘서트를 통해서 박서진 씨가 신곡 발표를 한다. 네, 구월 십삼일에 십사일이죠. 고려대학교 화정체육관에서 열리는 서울 앵콜 콘서트를 통해서 우승 기념으로, 우승자니까 또 가왕 아니겠습니까? 가왕 기념으로 최초로 신곡을 공개를 한다는 거예요. 이번에 신곡이 아, 윤명성 작곡가님이 아, 이번 신곡에 관여를 했다라고 하는데, 그렇다면 옴짝달싹 못하는, 옴짝달싹 못하게 하는 아, 그런 신곡으로 이렇게 또 전해지지 않을까. 아, 저는 상당히 기대가 되고요. 트로트부터 다양한 장르의 히트메이커잖아요. 윤명성 작곡가님이 또 참여를 하셨기 때문에 이번 신곡도 상당히 에, 최초로 공개하는 만큼 상당히 기대가, 기대가 모아진다. 아, 게다가 또 여러분들은 서울 앵콜 콘서트도 기대가 되는데 거기에 신곡 발표까지, 네, 한일 가왕전이 또 이렇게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신곡 발표와 함께 더해져서 그 기대치가 계속 상승하면서 박서진 씨만의 어떤 그 관심도가 더 집중되는 그런 순간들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 뭐 예능부터 시작해서 뭐 이목이 집중되고 너무 재밌고 즐겁고 막 그런 버라이어티하고 위로되고 음악으로 막 라이브가 막 향연이 펼쳐지고 지금 뭐 박서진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.